드론 일종 조종자 자격증을 대비한 드론 실기 구술시험 대비 강의입니다. 내용은 일. 드론 기체에 관한 내용, 이. 드론 조종자에 관련한 내용, 삼. 공역 및 비행장에 관련한 내용, 사. 일반 지식 및 비행 절차 내용, 오. 이륙 중 엔진 고장 및 이륙 중지, 육. 일반 내용입니다. 일. 드론 기체에 관한 내용.
사용 중인 기체의 제원은 무엇입니까?
모델은 에스디알 에이치 이공이일이며 자체 중량은 십칠 점 일 킬로그램, 최대 이륙 중량은 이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사용 중인 기체의 크기는 얼마인가요?
가로, 세로 높이가 이백사 점 일 엑스 백팔십오 점 팔 엑스 칠십이며 대각선 측간거리는 백삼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사용 중인 기체의 프로펠러의 크기는 얼마인가요?
이십육 인치입니다.
피치는 무엇인가요?
프로펠러가 일 회전 시 이동하는 거리입니다.
모터의 번호를 말해보세요.
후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한시 방향이 일 번 모터이며 이후 반시계 방향으로 이, 삼, 사, 오, 육 번입니다.
모터의 케이브이 값은 얼마인가요?
백이십 케이브이입니다.
백이십 케이브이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케이브이는 일 브이 인가시 일 분에 회전하는 분당 회전수, 백이십 케이브이는 일 분에 모터 백이십 회전하는 것을 의미.
해당 기체 프로펠러의 크기는 얼마인가요?
이십육 엑스 팔입니다.
이십육 엑스 팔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십육은 프로펠러의 지름, 팔은 피치입니다.
자체 중량과 최대 이륙 중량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자체 중량은 기체의 배터리 무게를 포함한 중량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자체 중량의 적재량을 포함한 중량입니다.
사용 중인 기체는 어떤 종류의 배터리를 사용하나요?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얼마인가요?
만 육천 밀리암페어아워입니다.
배터리 폐기는 어떻게 하나요?
일일 비율의 소금물에 담근 후 사람의 손이 닿지 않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이에서 삼 일간 보관하여 완전히 방전 후 폐기합니다.
배터리 취급 시 주의사항을 모두 말하세요.
일. 매 비행 시 완충한다. 이. 온도와 충격에 주의한다. 삼. 경고등, 점등 시 즉시 착륙한다. 사. 반드시 전용 충전기를 사용해 충전한다. 오. 배터리 충전 시 항상 모니터링한다. 육. 충전 완료 시 분리한다. 칠. 마이너스 십에서 사십 도씨 범위 내에서 사용한다.
배터리 장기 보관 시는 어떻게 하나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방전시킨 상태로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건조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합니다.
아이엠유는 무엇인가요?
관성 측정 장치로 자이로 센서, 가속도 센서, 지자계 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엠유는 무엇인가요?
전원 관리 장치입니다.
지피에스 모드와 에디 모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지피에스 모드는 자동 비행 모드이며 에디 모드는 지피에스를 사용하지 않고 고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수동 조종 모드입니다.
운용기체는 안전성 인증 검사를 받았나요?
최대 이륙 중량 이십육 킬로그램으로 안전성 인증 검사를 받았습니다.
안전성 인증 검사 기준은요?
최대 이륙 중량 이십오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것입니다.
안전성 인증 검사는 어디에서 신청하나요?
항공안전기술원입니다.
안전성 인증 검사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초도검사, 정기검사, 수시검사, 재검사가 있습니다.
초도 검사가 무엇인가요?
최초로 안전성 인증을 받기 위한 검사를 말합니다.
정기 검사가 무엇인가요?
초도 검사 이후 유효기간이 되어서 새로 인증서를 교부받기 위한 검사를 말합니다.
수시 검사가 무엇인가요?
수리 및 개조 후 안전기준에 적합한지 확인하기 위한 검사를 말합니다.
재검사가 무엇인가요?
정기, 수시검사의 불합격 항목 처분에 관한 재검사를 말합니다.
기압계 센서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기압의 변화를 측정하여 비행체의 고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자계 센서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기체의 방향을 일정하게 유지해줍니다.
지피에스 센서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지피에스 시스템으로 위성을 관측하여 위치 제어를 합니다.
멀티콥터와 헬리콥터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멀티콥터는 고정 피치를 사용하며 근접한 프로펠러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토크를 상쇄시켜 비행합니다. 헬리콥터는 가변 피치를 사용하며 메인 로터의 양력으로 부양하고 테일 로터로 토크를 상쇄시켜 비행합니다.
멀티콥터의 프로펠러 수에 의한 명칭은 무엇인가요?
네 개는 쿼드콥터, 여섯 개는 헥사콥터, 여덟 개는 옥토콥터, 열 개는 데카콥터, 열두 개는 도데카콥터입니다.
기체에 작용하는 힘은 무엇이 있나요?
중력, 양력, 추력, 항력이 있습니다.
쿼드, 헥사, 옥토콥터가 비행 중 모터 한 개가 멈추면 어떻게 되나요?
쿼드콥터는 멈춘 모터의 방향으로 기울어지면서 추락하고 헥사콥터와 옥토콥터는 어느 정도 정지 hovering이 가능하지만 즉시 기체를 착륙시켜야 합니다.
조종자 준수사항을 대해서 설명하세요.
일. 위험한 낙하물을 투하하지 않는다. 이. 인구 밀집 지역이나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 인명이나 재산의 위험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방법으로 비행하지 않는다. 삼. 비행 계획의 승인을 얻지 아니하고 관제공역, 통제공역, 주의공역에서 비행하지 않는다. 사. 야간 비행을 하지 않는다. 오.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범위에서 비행하지 않는다. 육. 음주, 약물 복용 및 비정상적인 상태나 방법으로 비행하지 않는다.
이. 드론 조종자에 관한 내용.
조종자 증명 없이 비행 시 과태료는?
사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조종자 준수사항 위반 시 과태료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장치 신고나 변경하지 않은 경우,
육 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신고번호 기체 미표시 또는 거짓 표시 시 과태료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안전성 인증 검사를 받지 않고 비행 시 과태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조종자 증명을 빌려주거나 받을 경우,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음주 비행 시 벌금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승인을 받지 않고 비행 제한 공역 비행 시 벌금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안전성 미인증 장치로 조종자 증명 없이 비행 시 벌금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음주 비행의 기준이 되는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이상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이 퍼센트 이상에서 영 점 영육 퍼센트 미만 시는?
육십 일 효력 정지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 퍼센트 이상에서 영 점 영구 퍼센트 미만 시는?
백이십 일 효력 정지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구 퍼센트 이상 시는?
백팔십 일 효력 정지 또는 취소입니다.
비행 시 필수 지참할 것은?
조종자 증명서, 비행승인서, 신고증명서, 안전성인증검사서, 비행기록부 등이 있습니다.
삼. 비행공역 및 비행장에 관한 내용.
비행 금지 구역을 모두 말하여라.
피 육십일은 부산 고리원전, 피 육십이 경주월성 원전, 피 육십삼 영광 한빛 원전, 피 육십사 울진 한울원전, 피 육십오 대전 원자력연구소, 피 칠십삼 청와대 인근 서울 중구, 용산구, 성동구, 강북동입니다. 피 오일팔 휴전선 이남 경기 북부, 강원 북부입니다.
피 칠십삼과 피 육십일, 피 육십오의 A구역과 B구역은
피칠십삼의 A구역은 이 엔엠 nautical mile, B구역은 사 점 오 nautical mile, 피육십일 육십사의 A구역은 이 nautical mile이고 B구역은 십 nautical mile, 피육십오의 A구역은 일 nautical mile, B구역은 십 nautical mile입니다.
일 nautical mile은 몇 킬로미터인가요?
일 점 팔오이 킬로미터입니다.
비행금지 제한구역의 비행 승인은 어디서 하는가?
드론 원스탑 민원 포털 서비스입니다.
촬영 허가는 어떻게 받는가?
드론 원스탑 민원 포털 서비스입니다.
관제권이란?
항공교통의 안전을 위해 국토부에서 지정한 구역으로 공항이나 비행장의 관제탑으로부터 반경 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관제구란?
지표면 또는 수면으로부터 이백 미터로 비행 제한 구역입니다.
피육십일, 피육십오 지역 A구역의 비행 승인은 어디서 받는가?
합동참모본부입니다.
피육십일, 피육십오 지역 B구역의 비행 승인은 어디서 받는가?
관할 지방항공청입니다.
서울지방항공청의 관할 지역은?
서울, 경기, 강원도, 충청도, 전라북도, 인천, 대전입니다.
부산지방항공청의 관할 지역은?
전라남도, 경상도, 부산, 광주, 울산, 대구입니다.
제주지방항공청의 관할 지역은?
제주도입니다.
비행금지 구역이란 무엇인가요?
안전, 국방상 그 밖의 이유로 비행을 금지하는 구역입니다.
비행 제한 구역이란 무엇인가요?
비행허가를 받지 아니한 비행을 제한하는 구역입니다.
사. 기본 지식 및 드론 비행 절차에 관한 내용.
비행 중에 지피에스에 이상이 생겨 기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주변의 위험사항을 알리고 에티 모드로 전환하여 조종한다.
에티 모드로 전환해도 조종이 안 되는 경우는?
위험 상황을 큰 소리로 알리고 사람이 없고 장애물이 없는 안전한 곳에 최단 거리로 비상착륙 또는 추락을 시킵니다.
비행 중 모터가 멈추거나 에프씨에 이상이 발생했을 경우 어떻게 조치하는가?
주변의 위험 상황을 큰 소리로 알리고 최대한 신속하게 사람과 장애물이 없는 안전한 곳에 최단 거리로 착륙합니다.
비행 중인 멀티콥터로 다른 항공기가 접근 시 어떻게 하는가?
기동성이 우수하므로 경로를 양보합니다.
사고 발생 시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조종자 또는 소유자는 사고를 발생시켰거나 발생한 것을 알게 된 즉시 지방 항공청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에 보고를 합니다. 만약 인명피해 발생 시 즉시 일일구와 가까운 경찰서에 연락하고 인명구조를 위해 노력합니다.
노탐이 무엇인가요?
항공고시보로 항공기의 안전한 운항을 위하여 관계기관이 승무원에게 여러가지 정보를 제공하는 잡지입니다.
노탐의 유효기간은?
삼 개월입니다.
에이아이피가 무엇인가?
항공정보간행물로 항공항행의 필수, 영구적인 성격의 항공정보를 수록한 간행물입니다.
비행이 제한되는 기상 조건은 무엇이 있는가?
눈, 비, 안개, 천둥, 강풍 등이 있습니다.
비행금지구역이란 무엇인가요?
안전, 국방상 그 밖의 이유로 비행을 금지하는 구역입니다.
강풍은 어느 정도의 바람세기를 말하나요?
오 미터 퍼 세컨 이상입니다.
오. 이륙 중 엔진 고장 및 이륙 중지 관련 내용.
이륙 중 기체의 이상 발생 시 어떻게 해야 하나?
주위의 상황을 알리고 즉시 이륙을 포기하고 착륙한 후 전원 분리 후에 기체 점검을 실시한다.
이륙 중 조종기와 기체의 신호 연결이 안 될 시에는
calibration을 실시합니다.
비행 중 조종기와 기체의 연결이 끊긴다면
갑자기 연결이 될 수도 있으므로 스로틀을 오십 퍼센트 유지하고 페일 세이프 기능으로 안전하게 이륙 지점으로 복귀합니다.
육. 일반 내용.
본인이 취득하려는 자격증의 명칭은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멀티콥터 조종자 증명입니다.
자격증 취득 후 몇 킬로그램까지 비행이 가능한가?
자체 중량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기체에 작용하는 힘은?
양력, 중력, 추력, 항력입니다.
호버링 시 작용하는 힘의 균형은?
양력과 중력이 같을 때입니다.
기체 신고 시 필요한 서류는?
비행장치를 소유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서류, 제원표, 기체 사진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일 종에서 삼 종 시험 응시 자격 연령은?
만 십사 세 이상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사 종 시험 응시 자격 연령은?
만 십 세 이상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지도조종자 시험 응시 자격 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실기평가 조종자 응시 자격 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입니다.
눈으로만 보고 외우는 것보다 묻고 답하면서 연습하시고 강의를 무한 반복 들으시면서 합격하시길 기원드립니다.